오늘은 뭐 할 건가요?
안녕하십니까, 말쟁이 보싸입니다. 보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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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쟁이 보싸. 어쨌든 개그 개그고요.
저는
어쨌든 지금 제 옆에는 어
삼삼겹살 삼삼 삼삼겹살입니다.
아까 전에 말을 들으셨죠?
죄송합니다. 옆에 지금 유튜브
그분이에요. 너희 게임이나 하세요.
나이프티비.
수고해.
오늘 나이프티비는 이백을 넘을 건데 과연 이백을 넘을 수 있는지 한번 봐주세요. 시작합니다.
맞다. 저는 픽셀건에 무엇을 할 거냐면 수영장을 할 겁니다.
네, 일 단계는 간단하게 깨죠. 여기서 설마 지는 사람은 없겠죠?
있을걸?
아, 죄송합니다. 제가 깨집니다. 여기가 바로 삼삼삼삼 곁을 삼입니다.
삼겹살 맛있죠? 전 대표 삼겹살이 맛있던데.
하나, 둘, 셋!
요건 안 쓸 거죠?
네, 요건 하면 안 됩니다. 그리고 꼭 한 번씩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.
근데 아까 누구 때문에 어 엔지 그, 두 번 당했더라.
진서영 때문에. 아, 좀 제가 실수를 많이 하군요. 이제 실수를 안 하고 해보겠습니다.
와, 원샷 뜨드. 원샷에 힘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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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스마트가 저렇게 세나? 차에 스파크 싼다. 스파크빔. 아니, 뭐야. 허허. 천리길도 한 걸음. 저는 순간 천리길도 한 걸음을 했습니다.
네.
아! 물. 쓸데없이 물. 근데 물 먹으면 물이 맛있나요? 아니면 맛없나요?
네! 한번 동영상을 보고 이백을 켰습니다! 여러분도 저를 보고 실천해 주시기 바랍니다.
시, 근데 그거 안 하는 사람은 실천하고 싶어도 안 해.
이거 왜 이렇게.
조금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.
아니, 나 한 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잘 이기냐? 이거 소세오지가 세요. 보셨죠? 이게 보복? 거의 이거 보복무기인데, 보복? 야, 죽어. 이게 연발이 세서. 와, 여섯 발밖에 안 됐는데 죽었어. 자기 인정? 응, 인정? 다 트로피 실화냐?
오케이.
오케이. 이십삼 레벨. 와우. 와, 보상 더 많이 준다.
몇 갠데?
열네 개. 레벨업 보상.
네, 안타깝지만 제는, 저는 못 걸었습니다.
자, 오늘은 여기까지. 그럼
네, 승리했습니다.
이제 구독을 눌러주시고 이제 모두.